50년 전 밀하마 섬에서 인류는 스톰스틸을 발견했다. 이를 손에 넣기 위한 쟁탈전이 벌어지며 전쟁의 총성은 끊이질 않았다. 전쟁은 막을 내렸으나 잠재된 분열의 씨앗은 이제 막 움트기 시작했다.
제7기동대, 응답하라. 지원 지점에 도착했다. 응답하라.
구조 신호가 끊어졌어. 늦은 것 같아. 습격이다! LCG야!
지원 요청으로 온 용병들이군.
케이든, 적수가 너무 많아.
침착해, 다나. 하나씩 해결하자. 대상 고정 완료.
케이든, 여기. 좋아. 파손.
젠장! 이 두 녀석은
케이든!
난 괜찮아.
제2대 본.
또 저항군 놈들이군. 대체 누굴 덮치려는 거지?
조심해! 기체 신호 하나가 빠르게 그쪽을 향해 접근 중이야.
분명 헤드라인
난 북대륙연합.
북대륙 연합의
내 이름을 들었으면 벽식대형은 하지만 이미 오랫동안 내게
메카뿐만이 아니야. 로사 디아즈.
애시즈 군사들이여! 임무.
케이든, 저...
생각보다 많은 병. 우리가 나설 틈은 조금.
내가 그쪽 이름을
케이든 뉴먼입니다. 당신 소문은 들었어요.
모르는 게 약이다. 두 번 볼 일은 없길 바란다.
어?
연합군 분위기가
여긴 북대륙 연합군이.
차, 타이밍 한번 기가 막히군. 아휴.
잠깐만요. 우린 못 믿겠으면 저항...
무장 상태와 신원 확인은 의례적인
대체 무슨 기록을 본 거죠?
북대륙연합 기동장갑 서리.
비켜봐, 다나. 우리 사정은 충분히 파악했겠지. 연합재판소도 아직까지.
뉴먼 박사. 방해해서 미안하군. 그저 감사히.
총독 각하? 일도?
듣자 하니 오늘 오후에 날 호위하던 제기도
플레어님, 저희는 그저 기록.
그만둬라.
알겠습니다.
미라마 섬에 계신 북대륙연합의 던스타 동맹 국경 투자가 너무 미미합니다. 메카 상태를 확인. 마침 내 메카 오른팔이 비어있는 샷건과 파일범
아직 페인트가 좀 남았는데 여기서 페인트를 고르고 앞으로 더 다양한...
도색을 바꿔보자.
후. 서둘러, 케이든.
서두르지 마. 주변 환경부터 살펴보는 건 저격수의 기본 자질아.
총독에게 빌붙어.
우린 해병대 7기동
입 다물어! 너한테 그들은 모두
당신 뭐 하는 거지?
신병 2명 붙잡고 허세.
헛소리 마! 난
더 미안하게 됐군. 샷건의 위력을
기습?
느려 터졌군.
뭐지?
응?
형, 내 메카가!
이제 만족하나?
난 아니, 칠기동대 대원.
죄송합니다, 소령님. 저희 애시즈 토벌 임무 브리핑 다.
그랜트 자카르위스.
케이든 뭐 하고 있어?
조심해!
걱정 마. 지령을 따를게. 네가 보이는군.
타나.
알겠어. 이제 상황은 메카를 완전히.
맞는 말이야.
조준 완료. 얼추 해결됐어.
구석으로 옮기자.
케이든,
뭔
너희들 임무 브리핑을 확인. 기동대.
소대 이름이라.
부대 정보를 등록했어.
잠깐, 이런 구식 메카로 싸울 생각이야? 따라와. 뭐, 마침 여기에 이곳에서 바치.
고마워, 그랜트. 이제 하나, 그랜트.
케이든!
난 괜찮아. 젠장! 내 잘 들어라. 저항군 마저.
허세는 너? 아, 듣고 있어.
저격수의 활을 조준해. 지령을 따를게. 지령을 따를게.
수리 아니면 싸움?
별거 아니야. 고칠 수 있어.
고마워, 그랜트.
적들이 우리
저격수를 근접 공격해.
교과서에 나올 만한 성공적인 회피였어.
예, 솜씨가 꽤나 좋군.
저격수를 근접 공격해. 내 차례인가?
무장한 팔을 조준해.
명중률이 떨어졌다.
귀찮아. 저건.
전술무기 장전 완료.
스스로 복구할게. 스스로 복구할게.
상황이 좋지 않아.
스스로 복구할게.
교과서에 나올 만한 성공적인
스스로 복구할게. 별거 아니야. 고칠 수 있어. 진짜 큰일이다.
상황이 좋지 않아. 목표 확인 중. 상황이 좋지 않아.
다나, 그랜트.
케이든!
난 괜찮아. 젠장! 잘 들어라. 저항군 마저.
허세는 너도 별거 아니야. 고칠 수 있어.
고마워, 그랜트.
적들이 우리를
저격수를 근접 공격해.
목표 확인 중. 교과서에 나올 만한 성공적인 회피였어.
예, 솜씨가 꽤나 좋군. 무장한 팔을 공격해. 내 차례인가? 때가 되었군.
스스로 복구할게. 스스로 복구할게.
괜찮아. 저건.
전술무기 장전 완료.
스스로 복구할게. 스스로 복구할게. 별거 아니야. 고칠 수 있어. 젠장, 큰일이다.